누구 소속이냐면요, 우리의 주인은 확실합니다. 자, 선생님 따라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나는, 나는 주의, 주의 어린이입니다. 어린이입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아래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주님 힘을 주시고 어디 가든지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어디 가든지 무엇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어디 가든지 무엇하든지 어디 가든지 날 지키시네. 아름다운 소년 다니엘, 지혜로운 소년 다니엘, 친구들과 말씀 지켰네. 하나님 말씀 왕의 고기 먹지 않아도 왕의 포도주가 없어도 지혜롭게 말씀 지켰네. 하나님 말씀.
기도하는 소년 다니엘.
기도하는 소년 다니엘, 믿음으로 맞선 다니엘, 그와 같이 나도 주님만 주만 섬겨요. 바벨론에 잡혀갔어도 하나님이 함께 계세요. 우상한테 절을 안 해요. 주만 섬겨요. 와!
기도하는 소년.
기도하는 소년 다니엘, 믿음으로 맞선 다니엘, 그와 같이 나도 주님만 주만 섬겨요. 바벨론에 잡혀갔어도 하나님이 함께 계세요. 우상한테 절을 안 해요. 주만 섬겨요. 와! 나는야 기도대장 하나님 들으시죠. 불불 뜨거워도 안 무서워요. 나는야 기도대장 하나님 지키시죠. 불불 뜨거워도 안 무서워요.
나는야 기도대장 하나님 지키시죠. 물으렁 사자굴도 안 무서워요. 나는야 기도대장 하나님 지키시죠. 물으렁 사자굴도 안 무서워요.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나 주께 감사해.
나 주께 감사해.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나 주께 감사해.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나 주께 감사해.
나 주께 감사해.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라. 나 주께 감사해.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라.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엄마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엄마와 아빠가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엄마와 아빠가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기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우리를 말씀으로 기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교회가 예수님만 사랑하고
교회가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말씀만 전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우리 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우리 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거룩하게 말씀 전하도록 보호해 주세요.
거룩하게 말씀 전하도록 보호해 주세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건강하게 함께 살 수 있는
건강하게 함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북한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그리고 북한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마음껏 예수님 믿는 나라가 되도록
마음껏 예수님 믿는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 손으로 통일시켜주세요.
하나님 손으로 통일시켜주세요.
내 마음에 선교의 꿈을 주셔서
내 마음에 선교의 꿈을 주셔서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나라 사람들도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나라 사람들도 사랑하게 해주세요.
사랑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펼쳐요.
말씀을 펼쳐요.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서요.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서요.
만약 우리가 절하지 않을 경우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활활 타는 불구덩이 속에서 구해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왕의 손에서 구해내실 것입니다. 왕이여, 그러나 그렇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거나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 않을 줄 아십시오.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말씀은 꿀송이처럼 달아요.
말씀은 꿀송이처럼 달아요.
말씀에 뽀뽀를. 말씀을 덮고
말씀을 덮고 가방에 쏙.
가방에 쏙. 가방을 메고
가방을 메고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